자기 속내를 얘기 안 한다. 근데 이분들은 힘들면 자기가 혼자 스스로 해결하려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런 성향 때문에 그런 거지 음흉한 건 아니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오해도 많이 받고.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뽑아주셨던 우리 대박나는 띠, 네 개 띠 중에 이제 마지막 주인공분들이시죠.
음. 음.
돼지띠 분들의 계묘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이분들 운세 많이 기다려주셨을 텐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먼저 이분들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고 어떤 성향 가지신 분들이 많을까요?
어, 이 돼지띠 분들이요, 음흉하다 소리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남한테 이제 자기가 조언을 해줬는데도 남들은 이 사람을 좀 삐딱하게 봐. 그리고 돼지띠 분들이 순하지가 않아요. 야무져요. 어. 그래서 사막에 내놔도 사막에서 모래를 팔 사람들이야, 돼지띠 분들은.
음.
어, 그만큼 생활력도 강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는 끝까지 책임을 지는 음, 그런 성향도 있고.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성향 때문에 사람들이 음흉하다, 자기 속내를 얘기 안 한다.
음.
근데 이분들은 힘들면 자기가 혼자 스스로 해결하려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그런 성향 때문에 그런 거지 음흉한 건 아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런 오해도 많이 받고, 음, 그리고 고생도 많고 일도 많이 해야 돼요.
음. 음. 음.
돼지띠라고 해서 주인이 주는 밥만 먹고 살 수 없어요.
아.
어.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 우리 돼지띠 분들 살아오시면서 가장 돼지띠 분들, 우리 돼지띠 분들을 힘들게 했던 부분, 마음고생 시켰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음. 이분들도 인정을 못 받았죠. 음.
음, 하고 있는데.
항상 이리 치이니까. 음, 저리 치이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돼지띠를 만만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거든요, 이 돼지분들. 음.
네네네네.
근데 돼지띠 분들이 순하고 그냥 성격이 조용하고 차분해서일 뿐이지 절대적으로 어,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사람들이 자꾸 건들지.
네네네. 음, 아, 음,
만만히 봐. 어. 어, 어떻게 보면 호구로 볼 때도 있어. 어.
아,
그러다가 이제 진, 정말 그 사람을 보고 아 뜨거워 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음.
음, 아, 돼지띠 분들은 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순해 보이시지만 약간 안으로 들어가면 그렇지 않, 음.
네. 그렇지 않아요. 절대 손해보는 짓은 안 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사람들이 돼지띠라고 한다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 금전 쪽이잖아요.
음. 그죠. 먹을 복 타고났다. 뭐 돈을 쥐고 태어났다.
네네네. 네네네.
어, 맞는 소리예요.
아, 맞나요?
음.
음.
근데 이게 안 좋게 보면 엄마들이 자식들이며 남편 복이 없지.
아,
응, 여자 돼지띠 분들은 남편 복이 없어. 결혼을 일찍 하시면 안 돼. 그래서 좀 늦게, 음, 하셔야 돼.
음. 아,
일찍 하시면 다 먹여 살려.
아, 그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시면서.
네.
아, 그러면은 남자 돼지띠 분들도 반대로 배우자복이 좀 없으신 분들이 많을까요?
남자분들은 오히려 생활력이 강하다? 어, 이제 여자, 이제 남자분이면, 어, 결혼 잘했다.
음,
어, 너, 니네 신랑 생활력 너무 강하다.
아,
응.
음,
니네 신랑, 어, 이렇게 수단이 좋아? 뭐 손만 대면 돈을 벌어오니?
아,
이런 소리는 많이 들으시지.
아, 음, 아.
응.
그러면 이 우리 배우자와 자식복은 조금 우리 여자분들이 없지만, 그럼 반대로 부모 형제복은 조금 어떻게 보세요?
응. 있죠.
부모 형제복은 있다.
어.
음, 그러면은 선생님 보셨을 때 우리 돼지띠 분들 초년, 중년 그 시기는 좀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많을까요?
응. 응. 결혼만 일찍 안 하시면 초년도 무난히 너무 좋게 사랑받고, 어, 진짜 온실 속의 화초처럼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끼고 도시거든.
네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중년의 나이가 돼서 이제 가정을 이루고 이제 자기들의 자녀를 낳아서 살 때는 헌신적이야.
음, 음,
음.
아,
모든 걸 다 빼서 자식들한테 헌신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진짜 그렇게 되면은 근데 자식분들한테 헌신을 하고 했을 때 그게 맞게 좀 보답이 돌아오면은 좋은데 안 돌아오시는 분들도 아, 그럼 그걸로 인해서 음, 알겠습니다.
음. 그렇죠. 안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죠. 음, 사람마다 틀리니까.
그럼 선생님이 좀 주변 돼지띠 분들을 보셨을 때 작년 임인년 한 해는 좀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많을까요?
음. 힘드신 분들이 많았죠. 음.
아, 어떤 부분 좀 드셨을까요?
뭐 금전이 안 돌고, 어, 뭐 남편분이 갑자기 아프고, 음, 자녀들이 또 속썩이고, 음,
음, 음, 아, 여러 가지 문제.
일이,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많으셨는데 올해는 그래도, 그래도 아, 어, 여자분들은 엄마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꾸려놓고 살았구나 소리 들으실 거고, 음, 남편분들은 아빠의 뭐 딸로 태어나서 아들로 태어나서 좋았다.
네네. 음,
어.
음,
이 돼지띠들이 올해 합이 들었잖아요. 이 토끼에 들면서 그래서 내년까지 쭉 좋아요.
네네네. 네네네.
음.
음, 어,
이제 고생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제 고생은 끝나셨지. 음.
음, 아, 그럼 지금까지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희생 아닌 희생을 한 거에 있어서 보상이 돌아올 수가 있는 그런 해운년이겠네요.
음. 그럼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아까 또 말씀해 주셨던 돼지띠 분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 금전 쪽도 올해는 조금 풀릴까요?
음. 금전이 풀리긴 하는데 이분들은 조금 늦게 터져요.
아, 그래요?
음.
언제쯤 터질까요?
추석이 지날 때쯤?
추석이 지날 때쯤?
음.
그럼 한 시월령, 가을쯤 가서, 음,
네, 가을 구월, 음, 구월, 시월부터 네, 금전운이 그때부터는 좀 더 많이 열려요.
그러면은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운기가 계속 올라가는 거니까.
네. 그러면서 그게 내년까지 이어지거든요, 이분들은. 음.
아,
올해 지금 잠깐 힘드시다고, 예, 실망하지 마시고, 음, 땅굴 파지 마시고 <laughs> 좀만 기다리시면, 네, 크나큰 행운이나 귀인 발복도 되고, 예, 금전이나 이런 게 모든 게 상승세를 타니까 조금만 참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음, 음, 어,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돼지띠 분들은 정말 올해 하반기 정도까지는 정말 하시는 일에서 좀 꾸준히 노력을 하신다면은 그게 올해 말에 하반기에 돌아올 수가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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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디 간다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예, 기다린 만큼 기쁨도 더 커지는 거니까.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숨통이 많이 트이실 거예요.
그럼 정말 돼지띠 분들은 올해 뭐 가족, 가정에서도 좀 어떻게 보면 평화가 찾아오실 거고 직장 내에서도 그럼 그게 이어질까요?
네. 그럼요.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 돼지띠 분들 계묘 운세 알아보았고, 돼지띠 분들 정말 이 영상 보시고 많은 힘, 희망 받아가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음. 네. 돼지띠 분들이 고생도 많으셨고 자기의 모든 걸 다 내어주는 분들이 많은데 오해도 많이 받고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네. 음.
그렇지만 올해는 이제 가을이 되기 전부터 이제 서서히 좋아지셔서 내년까지 풀로다가 마음먹은 대로 심중소원 받으실 것 같아요.
음.
조금만 힘내시고 으쌰으쌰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말씀 듣고 우리 돼, 돼지띠 분들 올 한해 계묘년에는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궁금하신 점이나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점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